됐습니다. 북한 정권을 설립에 지원을 안 했다고 활동하는데 공산주의자들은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의 광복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공산세계를 설립하기 위해서 활동을 한 이 사람을 어떻게 독립유공자로 설정할 수 있는지, 이건 국가 정체성을 붕괴시키는 것입니다. 나라의 기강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는 민주화 유공자, 독립유공자의 공적조사를 공명정대하게 다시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다고 공산주의 활동한 자를 행위의 결과가 김일성 정권을 세운 이런 자를 어떻게 독립유공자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분명히 문재인 정권의 잘못입니다. 문재인을 탄핵하자! 두 번째는 김태우, 신재민의 공익제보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자기 목숨을 걸고 다수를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제보를 했는데 오용태는 의인이 되고 신재민, 김태우 행정관은 잘못된 사람입니까? 이중잣대를 적용하는 현 정부의 행태가 바로 또다시 국가의 정체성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김태우, 신재민 공익제보 내용 당장 수사하라! 견월망지란 얘기가 있습니다. 속는 것이 바로 견월망지. 이것 또한 이중잣대입니다. 신재민, 김태우 공익제보 내용 당장 수사하라! 세 번째는 오일팔을 민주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일팔이 진짜 민주화라면 저희는 세 가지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일팔이 민주화라면서 범법자를 가두는 광주 교도소를 왜 오차례나 공격했는지, 누가 공격했는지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약 십칠 개군 삼십팔 개 무기고를 단 네 시간 만에 털은 것이 이게 민주화인지 우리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오일팔 광주 당시에 약 백오십 명, 백십육 명 숫자는 왔다 갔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칠십오 퍼센트가 계엄군이 손총에 사망한 게 아니고 시민군이 손총에 죽었는데, 돌아가셨는데 이 시민군 누가 쐈는지 진짜 범인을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오일팔 유공자를 명단을 당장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이와 같은 문재인 정부의 유공자 선정 기준을 볼 때 오일팔 유공자 속에는 가짜 유공자가 들어가 있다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들에게 들어가는 국민 세금은 바로 우리들이 피땀 흘려 나눈 세금입니다. 이금은 세금을 왜 정부 마음대로 기본과 원칙이 없이 쓰는지, 우리는 이제 세금에 대해서 세금 납부 운동을, 거부 운동을 전개해야 될 시점에 와 있다고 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담배 줄이고 담배 끊어서 국가 재정에 북한에 퍼주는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기 위해서 담배를 줄입시다!
줄입시다.
네 번째, 탄핵의 진실 아직도 오리무중입니다. 제이티비씨, 더블유피씨에 대한 자세한 것이 공개 안 되고 있습니다. 무슨 놈의 지금에 있는 적폐도 청산을 못하면서 과거 적폐 청산하겠다고 망나니 갈춤을 추고 있습니까? 현재 문재인 정부가 쌓아놓고 있는 이 적폐부터 청산하는 게 우선이지, 이미 지나간 과거의 적폐는 그 다음 문제 아닙니까? 지금 쌓여가고 있는 적폐 청산하는 것이 도리이거늘 이에는 눈을 감고 과거만을 따지는 가짜민주 위장 배려 세력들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런데 탄핵의 진실을 명확히 발표도 명확히 조사도 안 했는데 이게 책임은 바로 여와야 정치인 그리고 이에 관련된 가담자들입니다. 야당의 김무성은 탄핵의 책임을 지고 당장 정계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지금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은 탄핵에 대해서 더 큰 책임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내에 있는 탄핵 주동자들도 당장 정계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여러분, 정의는 진실을 바탕으로 구현이 됩니다. 법치를 존중할 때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법치가 유린되고 정의가 땅에 짓밟힐 때 자유가 없어지고 이 대한민국은 망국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죽느냐 사느냐, 이 걸림길에서 대한민국 양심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문재인 정부의 탄핵을 위해서 모두 길거리로 나와야 됩니다. 문재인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김무성은 당장 정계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이중잣대를 적용하는 민주당 탄핵 주동자들 당장 정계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은퇴하라!
국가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을 무시하는 정부는 더 이상 존중받아야 될 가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우리는 반드시 끌어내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우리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열정과 도전을 줘서 더욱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야 됩니다. 안보를 망치고 경제를 망치는 정치인들은 정계를 은퇴하라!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깁니다. 이제 국민의 힘으로 정치를 개혁하자!
개혁하자! 개혁하자! 개혁하자!
너무 길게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유두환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우리 진정연 대표이신데요. 조양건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양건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애국동 주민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한국당사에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역죄인 개무성이 때문에 탄핵이 이루어졌고 우리가 지금 대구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개무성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개무성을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김영삼의 쫄개로 들어와서 우리의 영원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일등공신 개무성은 지금도 암약을 하면서 어떻게 당권을 잡아서 문재인에 갖다 바치려고 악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태극기 들고 이 년간 아스팔트에서 뛰었지만 아직도 암약하고 있는 이 개무성이를 우리가 때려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개무성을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개무성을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전광훈이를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전광훈이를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날씨가 추운 관계로 애국동지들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조양건 대표님 간단하고 씩씩한 아주 멋진 구호와 연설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연사분이 세 분 남았는데요. 한 분 모시고 듣고 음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 우리, 예, 그다음, 예, 우리 윤인혜 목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윤인혜 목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여기 지금 분명히 자유한국당 시민 유치원 맞지요? 네, 그런데 저기 로고 아직도 안 없었어요. 여의도 조선 횃불당입니다. 여러분, 여 위에 좀 주실래요? 저기 보면 노동당 사무실 있습니다. 노동당은 정치가 아니다. 체질을 바꾸라고 지금 현수막 걸어놨어요. 자유한국당 여러분, 바로 옆에 대한민국 체질을 바꾸라고 현수막을 저렇게 크게 걸어놨는데 자유한국당은 저런 집단하고 싸우지 않고 뭐 하십니까? 우리 국민들이 나와야 됩니까? 그리고 저는 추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무성 아저씨, 개무성 아저씨는 정체가 뭔지 개무성 아저씨 입으로 직접 말씀 좀 해주세요. 진실로 개무성 아저씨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가는 분인지 아니면은 저쪽에 노동당에서 말하는 주체, 김일성 주체를 위해서 자한당에 숨어있는 그림자인지 분명히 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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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요 대한민국 전국에는 터진당에는 갑순이, 자유한국당에는 갑돌이, 갑순이와 갑돌이가 짝사랑하는지 참으로 나라를 완전히 풍지박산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김무성, 개무성 고향으로, 부모의 모친의 고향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개무성 아저씨 모친의 고향으로 갈래요? 아니면은 저 개다리로 갈래요? 아, 그러면 가래요. 터진당 갑순이, 자유한국당 갑돌이와 갑순이가 곧 아웃된답니다. 우리의 소원은 터진당의
아이고, 저거 좀 가져올 걸 그랬네 이거.
갑순이하고 자유한국당의 개 갑돌이하고 지구를 떠나지 말고 정치에서 떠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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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의회 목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추우시죠? 우리.